보통사람들의 조금은 특별한 미모 대결이 펼쳐졌습니다. 영화 보통사람으로 뭉친 손현주, 장혁, 김상호, 라미란, 지승현. 보통 그 이상의 매력으로 영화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.
이 배우들 중에 외모는 이 사람이 보통이다. 하나, 둘, 셋!
보통사람의 보통사람으로 뽑힌 손현주, 뭔가 할 말이 있는 눈치죠?
등수는 좀 비슷할 것 같은데요.
네.
그래도 김상호, 여기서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장혁 씨 빼놓고는 다 비슷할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지승현 씨도요?
지승현 뭐
촬영장에서 선배님이 제 머리도 짧게 저렇게 나오잖아요.
네. 네.
야, 너 잘생긴 원숭이 닮았다. <laughs>
이거는 솔직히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장혁 씨 빼놓고는 어, 이, 삼 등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
장혁 씨 빼고는 다 이 등이다.
음.
손현주가 장혁을 콕 찍어 보통 사람이 아니라고 한 이유는 바로 이 때문인데요.
이제 장혁 씨가 나오는 순간부터 어, 많은 연기자들이 긴장을 하게 됩니다. 저도 장혁 씨하고 굉장히 친한 사람인데 어, 굉장히 무서움을 많이 느꼈어요.
네. 쳐다보면 무서워요?
이제 존, 왠지 존댓말을 써야 될 것 같기도 하고.
서늘함이.
극중 장혁은 형님 손현주마저 떨게 할 정도로 간담서늘한 악역 연기를 선보인다고 하죠.
감정이 잘 드러나지 않는, 그래서 오히려 그 감정 밑바닥엔 굉장히 긴장감이 있고 서늘함, 그리고 뭔가 벽과 같은 그런 여지에 대한 것들을 많이, 그런 것들을 좀 강조를 많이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
음. 음. 어, 전진.
그런가 하면 손현주의 프로포즈를 받아 영화 출연을 결심했다는 라미란은 손현주와의 부부 호흡을 자랑해 웃음을 자아냈는데요.
첫, 처음 만남에서 되게 재밌었던 게 선배님이 전 남편이셨거든요.
네. 네.
전에 <laughs> 다른 영화에서 또 남편이셨는데 예, 또 새 남편이 생기고 또 밖에 또 다른 <laughs> 남편이 있고 이래서 아 근데 뭐 어떤 남편이든 네, 좋아요.
네.
제 본 남편보단 좋은 것 같아요. 네.
보통 그 이상의 매력을 가진 배우들의 특별한 만남, 영화 보통 사람은 삼월 이십삼일 개봉 예정입니다.